키린은 셉니다 형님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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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키읔 키읔.
역시 세요 키린은. <laughs> 네가 그렇게 몬헌을 잘해? 집회구역으로 따라와. 이 키린 세팅이잖아 이게. 아, 키린 세팅. 뭐 기절내성 삼에다가 간파를 하고 가면 더 좋겠지만 뭐 그게 아니어도 뭐 상관은 없으니까 크게. 오, 오셨다.
가고 싶은데 자리가.
전티채 먹어주고. 어차피 키린은 저거 끼워봤자지? 네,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중간에 와서 놓쳐졌는데 올리시면 봐야겠다. 감사합니다. 히읗 히읗 히읗.
빠스! 아우! 요게 얼마나 좋냐면은 일단 벼락을 맞아도 감전이 안 돼. 그냥 치면 돼 키린 그냥. 너 봐봐, 안 달잖아. 아, 치면 돼. 그냥 일반 고룡하듯이 그냥. 저런 거 슈퍼전기 맞아도 별로 안 달아요. 그리고 전기 버프도 안 쌓이고. 이런, 이런 거는 피해줘야지. 뭐 대놓고 들이대는 건 좀 오바고. 이런 거는, 이건 맞으면, 이건 두 번 맞으면 대신에 기절 걸려요 이거는.
금과
아, 전기가 차라리 나.
와야.
그냥 겁나 패면 돼 그냥. 그냥 계속 패 그냥. 패, 패 그냥 패.
슈퍼전기를 그대로 맞고 서 있을 수 있을까요?
슈퍼전기 그 태클로 막아버려야지. 봐, 이거 맞아도 전기 디버프가 안 차잖아. 전기 디버프 안 걸리는 거 보이시죠 형님들? 이런 거는 억지로 맞는 사람은 저거 이상한 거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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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봐, 안 걸리잖아 안 걸리잖아. 이거 뭐 이렇게 커? 에, 기절 걸렸다. 기절은 걸려, 기절은 걸려. 봐, 이 죽진 않죠? 어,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기절 걸리고 맞아서 형님들 치워 치워 저리 치워. 아유 씨. 이렇게 맞으면 재수 없으면 죽어요 형님들. <laughs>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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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죽으셨네요. 키읔 키읔 키읔.
재수 없으면 죽는 거야. 재수 없으면 죽어요. 재수 없으면.
절에서 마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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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뭐야 이거. 자, 너무 나댔죠? <laughs> 너무 나대면 죽는 겁니다. <laughs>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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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야, 기절을 일단 걸리지 말아야 돼.
아, 개웃기네. 아, 더워갖고 선풍기 써야겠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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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이씨. 조졌네. 아이.
역전 키린 앞에 모두가 평등 키읔.
<laughs>
역시 키린은 초큰.
다시 한번 가보면 도전.
키린은 엄청나게 민망해졌네요.
아, 근데 훨씬 편해요, 진짜 잡아보면.
키읔.
예. 이게 훨씬 편합니다, 형님들. 진짜 해보면은. 아, 원래 번개 한 대 맞으면 형님들 저거 안 입고 가잖아. 번개 한 대 맞으면 피 이만큼 남아요.
역전 키린마.
저거 안 입고 가면. 움찔지옥, 움찔지옥, 움찔지옥. 아야야야, 피해, 피해, 피해. 구석으로, 구석으로. 여기, 여기, 여기. 그럴 수도 있어요. 나도 한번 죽었으니까. <laughs> 야, 키리는 역시 대단했다. <laughs>
역시 키린은 센 걸로 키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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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키리는 셉니다, 형님들.
이걸 키읔 키읔.
역시 세요, 키리는. <laughs>